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아, 학원 시험 또 망쳤다. 엄마한테 죽었다 진짜. 나는 머리가 좋은데 도대체 뭐가 문제지? 아, 뭐가 문제인 거야 진짜. 어? 집중력 좋아지는 최면? 아하, 나는 머리가 좋지만 집중력이 문제였어. 좋아, 집중력 좋아지는 최면 한번 들어보자. 오케이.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이제 당신은 편안해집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여러분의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됩니다. 당신은 된다, 된다, 된다.
오빠, 뭐해? 뭐야? 자잖아?
당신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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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뭘 듣는 거야? 에? 집중력 좋아지는 최면? <laughs> 오빠는 이런 거 들어도 안 돼요. 머리가 안 좋아서. 아, 뭐 없나? 어? 이거 좋다. 잠 안 올 때 듣는 돼지 에이에스엠알. 이거나 들으슈.
됩니다. 당신은 된다.
무슨 소리야?
어, 어. 배고프셔. 배고프셔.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이제 배부르셔. 나는 돼지.
맞아.
내 방은 돼지 요리.
맞지?
돼지 요리 가서 자야지. 나는 돼야지. 어, 나는 돼지. 어.
뭐야? <laughs> 잠깐, 설마 어제 최면 대신에 돼지 에이에스엠알 소리 틀어놨더니 그게 최면에 걸린 거야? <gasps> 대박! 뭐야, 우리 오빠는 최면에 약한 타입이었어. 좋아.
어, 피, 피자 먹고 싶다. 피자 먹고 싶다.
진짜 최면에 걸리는 건가? 내가 녹음한 최면 한번 들려줘봐야겠다. 으뜸이는 최면에 걸립니다. 내일부터 으뜸이는 에이미의 하인이 된다. 그리하여 에이미가 사달라고 하는 거 다 사준다. 제발. 다 사준다. 뭐가 됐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모조리 다 사준다. 뭐가 됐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모조리 다 사준다.
아, 걸렸나?
어, 꿈꿨나? 어, 뭐지? 기억이 안 나.
최면 잘 걸렸나 시험해봐야겠다. 으뜸이는 에이미에게 이모티콘을 사준다.
뭐?
아, 안 걸렸네.
기다리십시오, 주인님. 당장 사드리겠습니다. 아이, 기다리십시오. 이모티콘 전송. 아, 보냈습니다요, 주인님. <laughs>
뭐야! 진짜 사주잖아! 이참에 사달라는 거 다 사달라 해야겠다. 오빠, 빨리 나와봐.
네, 주인님 기다리십시오. <laughs>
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the kind I like to meet, pretty woman. I don't believe you, you're not true.
헤이!
No one can look as good as you.
저거 사러 가자.
Pretty woman, the kind I like to meet, pretty woman. I don't believe you, you're not true. No one can look as good as you. I really just like me.
내 돈 안 쓰고 좋은데?
Wow.
어? 홍루이젠? 맛있겠다. 아, 배고파. 아! 으뜸이는 에이미에게 홍루이젠을 사준다.
으뜸이는 에이미한테 홍루이젠을 사준다.
우와! 대박! 아, 귀여워! 대박! 스티커? 오, yes! 이참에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지.
에이미 주인님이 사고 싶은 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다 사줘라.
잠깐만, 너 돈 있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예, 그럼 골라야지. 어, 치즈? 오, 맛있겠다. 홍절미? 우와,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햄치즈, 초코. 아. 계산해, 디지몬.
알겠습니다, 주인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대박! 에이미 세트, 으뜸이 세트? 세트를 사면 스티커를 준다고? 아, 디지몬! 흔한남매 세트까지 다 계산해줘.
알겠습니다, 주인님.
오, 잘 먹을게. 고장난 돼지 로봇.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어, 예. 뭐부터 먹을까? 골라줘. 뭐 하는 거야?
나, 나도, 나도 먹어도 돼요?
안 돼. 알았어. 우리 고장난 돼지 로봇 돈도 많이 쓰고 고생했으니까 좀 먹어.
감사합니다, 주인님. <laughs> 홍루이젠 샌드위치 기본 먹고 싶었습니다. 햄 샌드위치.
예.
기본 햄 샌드위치. 잘 먹겠습니다, 주인님.
어, 그래? 내 돈도 안 써도 돼. <laughs>
<laughs> So simple. 굉장히 심플하군요, 주인님.
우와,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어? <laughs> 정말 저는 계란하고 햄을 좋아하는데 심플하면서도 음, 맛있다.
<laughs> 나도 오빠 돈으로 먹으니까 행복.
행복. 음.
<laughs> 따따 또 먹어보자. 이번에는 우리 햄 먹어봤잖아. 치즈. 치즈. 색깔도 치즈.
주님, 이번에는 햄 대신 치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니, 햄이랑 또 다른 매력이다, 맞지?
이게 좀 더 달콤한 맛을 좋아한다면 햄보다는 치즈를 좀 더 추천할 것 같습니다.
응. 음, 음, 고소해.
음.
음.
음. 음.
그 다음은 햄이랑 치즈랑 섞은 햄 치즈. 우와, 다 있어. 와, 이거는 진짜 맛이 없어.
이 두 개를 다 합쳐서 정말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기다려.
오,
단짠 단짠의 최고봉. 네!
어, 오, 뭐지?
웃음이 절로 나오는 맛이지.
어, 맛있다.
부드러워서 기분이 좋아져 막.
진짜.
음.
다음은 뭘 먹겠습니까, 주인님?
다음엔 악마의 초코 샌드위치랑 홍절미 샌드위치.
오, 오, 홍절미가 뭡니까, 주인님?
홍루이젠 플러스 인, 인절미.
오,
어, 떡이 들어가 있나봐, 떡.
이건 악마 초코입니다.
어? 뭐 먹고 싶어?
전 이거.
이거?
네.
그래? 그럼 너 이거 먹어. <laughs> 으뜸이는 다운이의 말을 잘 듣는다.
<laughs> 이거 먹어야지.
<laughs>
<laughs>
오! 홍절미 비주얼.
오!
<gasps> 진짜 깜놀.
역시 악마 뚱땡이는 악마 초코.
대박!
우와, 대박. 야, 이거는, 아, 잠깐만.
오!
어? 와, 단 냄새. 와!
나 내장 먹어. 와!
행복해지는 냄새.
와, 잠깐.
와. 왜 그러십니까, 주인님?
해야 될 게 있다.
뭡니까?
홍루이젠으로 사행시.
왜, 왜 해야 되죠?
어? 우리는 늘 해. 홍, 루,
홍루이젠 누나가 사주라.
이, 젠.
이거 사주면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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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틀맨이다. 와, 와, 잠깐만, 뭐야?
왜, 왜, 왜?
뭐야?
왜?
밑이었다, 잠깐만. 아, 음. 우와, 야, 이거 대박이다.
뭐야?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먹어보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다, 단데 옆에 빵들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조화가 좋아.
그러니까, 야, 부드럽게 이런 맛인 것 같습니다.
나대지 마.
네, 알겠습니다.
자.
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오, 샌드위치에 떡을 넣으면 이런 맛이 되는군요.
아, 왜 또 먹냐고!
음, 음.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했습니다. 저는
잠깐 기다려. 아니, 내 친구 데이지가 있는데 데이지가 에어프라이어에 홍루이젠 샌드위치 해먹으면 맛있다 그랬거든? 내가 좀 귀찮으니까 어 그거 레시피랑 싹 준비해서 오 분 안에 가져와.
뭐? 뭐?
최면이 풀렸나?
일 분 안에 갔다 오겠습니다. 삐리비리비 삐리비리
아, 최면이 풀린 줄 알았네 진짜. 아, 편하다. 맨날 이렇게 살면 행복.
빵, 삥, 뽕, 뿅, 이, 이렇게 넣으면 더 맛있는 홍루이젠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어. 오, 해보자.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마 뚱땡이 출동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자, 먼저 햄치즈 샌드위치 가겠습니다. 햄치즈 샌드위치 가운데를 가릅니다.
와.
오, 가운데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줍니다.
많이 넣자.
비리비리비. 또 한 단 분리합니다. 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손 씻었습니다. 어제. 비리비리비. 여기에 딸기잼을 발라줍니다. 주인님. 넣고 싶은 만큼 넣으세요. 비리비리비.
무조건 많이야.
이빨도 많이 비리비리비.
아니, 잠깐만.
비리비리비.
지금 최면 안 됐지?
되면 됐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네? 대박.
하지만 두 개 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먹을 수 있는 재료가 있다고 합니다.
오, 뭐야, 셰프야?
맞습니다.
똥셰프.
Yes, 동셰프. 지금까지 악마의 초코 샌드위치였다면 이제 사탄 대악마 초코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어느 정도길래 대악마야?
보여드리겠습니다. 열고 여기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시멜로, 마시멜로 달콤해서 너무 좋아. 마시멜로를 <laughs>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됩니다. 그럼 대악마 초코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 예.
너를 살찌게 하겠다.
너를 뜨미로 만들겠다. 비리비리비. 다음은 홍절미 샌드위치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을 발라줍니다.
우와!
와, <laughs> 잠깐만, 이게 악마 인절미 샌드위치인데. <laughs> 이게 넣고 견과류를 뿌려줍니다.
재밌다, 맞지?
음, 재밌다. 재밌네. 아, 이게 맛을 떠나 재밌습니다.
잠깐만.
우와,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는데? 비리비리 넣어주십시오.
잠깐, 이거 왜 내가 하고 있지?
자, 이제 이거를 자 백팔십 도에 오 분 하면 됩니다, 주인님.
와, 대박이다, 나 진짜. <gasps>
딸기잼에 모짜렐라 치즈. 우와, 비주얼 봐. 우와.
와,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근데 겉 바삭바삭한 게 너무 좋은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한 입 먹어볼게, 내가 먼저.
알겠어.
기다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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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샌드위치가 홍루이젠이었다면 이제 행복하자 이젠. 홍루이젠에서 행복하자 이젠.
이게 진짜 궁금한 게 떡이 녹아서 궁금한데?
와, 또 와. 견떡굴 샌드위치. 견떡굴 샌드위치 과연 그 맛은?
뭐지?
음.
진짜 겉은 바삭하고 안은 쫀득! 겉바속촉!
겉바속 짠, 손 짠 이런 맛이군요.
속에 겉바속 쫀! 어.
음.
드디어 그가 왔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악마 초코 샌드위치.
자, 주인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초코파이가 된 느낌이 있네요.
우와. 어, 맞네.
맞죠? 이런 마시멜로가 있으면 초코파이잖아요.
초코파이네. 먹어볼게요. 내 악마 파티! 빰빰빰빰
대악마가 오셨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다, 이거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고 진짜 스트레스 받아 단게 너무 땡긴다 할 때 빵 먹어주면 이거 하나로 끝. 아,
아, 배불러. 아, 후식 먹어야겠다.
아.
아, 돼지로봇.
비리비리비.
후식, 아이스크림 사와.
호식 아이스크림 사오겠습니다.
아, 말 참 잘 들어.
비리비리비 비리비리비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왜 내 방으로 들어갔지?
비리비리비. 에헤.
뭐야?
우리 주인님 아이스크림 사줘야 된다.
내 돈이잖아! 여기 내 비상금 숨겨놓은 거! 뭐야?
우리 주인님 아이스크림 사줘야 된다.
내가 네 주인이야!
그러니까 내 주인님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했다. 아이스크림 사줘야 된다.
잠깐! 다 사준다. 뭐가 됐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모조리 다 사준다. 뭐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사달라 했더니 수단과 방법을 진짜 안 가렸잖아! 아니, 내 돈!
비리비리비. 나는 돈이 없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사줘야 된다. 비리비리비. 여기 있는 옷도 다 팔아야 된다. 우리 주인님 아이스크림 사줘야 된다. 비리비리비.
잠깐!
흔한남매 세트를 사면 스티커
준대요! 와우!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